저희 지금 구십 일, 구십 일 정도 노숙농성과 집에 돌아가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했던 곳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가정으로도 돌아가고 싶습니다. 저희는 너무 힘이 없습니다. 저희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저희가 집으로, 저희 일하는 현장으로 돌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과연 이게 촛불 정부의 정책 맞습니까? 과연 이게 문재인 대통령의 비정규직 정규직화 정책 맞습니까? 과연 이게 대법원 판결을 적법하게 집행하는 건 맞습니까? 저희들은 실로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후 첫 번째 행보로 인천공항을 방문하여 공공부문 비정규직 노동자들부터 우선 정규직화 시키겠다고 국민들 앞에 선언했습니다. 엄청난 감동을 받았습니다. 국민들 모두 지지했습니다. 그런데 이 년 사 개월이 지난 이 시점에 남은 것은 촛불 정부의 꼼수만 남은 거 아니냐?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심지어는, 심지어는 대법원 판결까지 한국도로공사 노동자 맞다고 판결했는데도 여전히 자회사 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재판 결과가 뻔히 예상되는 모든 재판에서 일 심, 이 심 모든 재판에서 그리고 대법원 판결까지 났는데 나머지 천이백 명에 대해서는 대법원 판결까지 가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무슨 꼴통짓입니까? 이게 무슨 촛불정부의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적폐 정권이 하는 짓하고 뭐가 다릅니까? 전 문재인 대통령에게 정확하게 묻습니다. 촛불항쟁의 주역이었던 노동자 민중 촛불 시민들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공개적으로 묻습니다. 이게 과연 촛불 정부의 비정규직 정규직화 정책입니까? 이게 과연 대법원 판결 존중 정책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이 문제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촛불 정부를 만든 주역으로서 노동자 민중 촛불 시민들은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당장 도로공사 요금 수납 비정규직 노동자들 대법 판결대로 즉각 정규직화해 주십시오. 만일 그렇지 않으면 오는 오일 김천 도로공사 본사로 가는 희망버스 조직하고, 그리고 십구일 날 이 주 뒤인 십구일 날에는 서울 광화문에서 촛불 시민들이 총집결하는 대대적인 집회를 개최할 것을 제안드립니다.